안녕하십니까? 지난밤 평안하셨습니까? 시간이 참으로 빠르게 지나갑니다. 오늘은 안식일을 예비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이번 주도 쉼없이 열심히 달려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안식일에 복주시고 쉬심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임을 생각하게 됩니다. 한자로 휴가의 휴자는 사람의 인변에 나무 목자가 놓여서 된 글자입니다. 가자는 한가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휴가라는 말 속에서 조용한 자연 속에서 명상을 하면서 자신을 깊이 성찰하는 시간을 갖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치 자동차 같아서 아무리 속력을 높여 달려도 가끔 브레이크를 밟아야 안전하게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레이크가 없는 인생은 바른 인생일 수가 없습니다. 쉼을 갖는 사람이 발전적이고 진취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말씀은 안식의 삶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주제 성경절 말씀으로 마태복음 11장 28절과 이사야서 55장 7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 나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우리에게 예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까? 우리 중에 아직도 고통과 슬픔, 실패의 짐을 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혹 고독의 짐을 지고 괴로워하는 분이 있습니까? 오늘 아침 예수님은 우리에게 주님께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곧 나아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쉼을 얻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마음의 안식을 선물로 주십니다. 마가복음 6장 31절에는 예수님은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와서 잠깐 쉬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쉼을 얻기 위한 이 세 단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따로 라는 단어입니다. 이 따로는 개인적으로, 개별적으로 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맡겨주신 전도 사역을 열심히 수행했지만 잠시도 쉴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예수님은 지친 제자들을 향하여 또 수많은 사람들에게 또 떼어놓기 위해서 너희는 따로 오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진정으로 쉼을 얻고 삶의 새로운 활력을 얻기 위해서는 주님과 단둘이서 만나는 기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영감의 글은 제자들의 능력이 하나님께로부터 있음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혼신의 힘을 다해 사람들을 위하여 활동했으므로 심신의 힘은 소모되었다. 이제는 쉬는 것이 그들의 의무였다. 자신들의 활동에 성공을 거둔 제자들은 자신을 의지하고 영적 교만을 품음으로 사단의 시험에 빠질 위험이 있었다. 그들 앞에는 큰 사업이 있었으므로 무엇보다도 먼저 그들은 그들의 능력이 그들 자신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었다는 것을 배워야 했다. 둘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될 단어는 한적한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한적한 곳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 아니라 복잡하지 않은 광야 같은 곳을 말합니다. 세상은 어느 곳에서도 다 북적입니다. 신앙인은 북적이는 거리에 있다가도 때에 따라 조용한 곳, 한적한 곳을 찾는 것입니다. 영감의 글에는 제자들이 예수님과 조용히 교제하기 위하여 광야와 같이 조용한 곳이 필요함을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그리스도와 자연과 그리고 자신의 마음과 교통하기 위하여 바쁜 활동의 무대에서 떠날 필요가 있었던 것이다. 한적한 곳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한적한 광야에서 기도하시고 금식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교제하기 위한 조용한 그런 장소가 필요한 것입니다. 셋째로 잠간입니다. 잠간이면 시간적으로 길지 않습니다. 신앙적인 쉼은 열심히 일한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신앙적인 쉼은 다시 주어진 길을 가기 위해 잠시 쉬면서 영적인 기름을 채우는 주유소와 같은 곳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활동하는 중에 피곤해졌으므로 휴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잠깐 쉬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아침 잠깐 주님과 만나는 이 기도의 시간이 우리 삶의 영적인 활력소가 된다는 것은 우리가 체험적으로 깨달아 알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전적으로 우리의 구별된 거룩한 삶을 요구하십니다. 안식은 회복을 의미합니다. 안식일은 육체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남으로 영적으로 회복되고 축복을 받는 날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영적 자녀들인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것을 무엇보다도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이 새벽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찬송함으로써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봉사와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눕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안식과 쉼을 가질 때 참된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주님께서는 피곤에 지쳐있고 무겁게 짐을 지고 있는 우리를 향하여 가여운 눈으로 바라보시면서 오늘 아침 우리를 향하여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안식과 쉼은 쉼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과 나와의 개인적인 관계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혼은 새로워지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예수님을 닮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안식과 쉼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도마동 믿음의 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된 쉼을 얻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자 개인의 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환우분들의 건강 회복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건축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저희의 수고가 주님과 함께 하심이 없다면 헛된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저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고 항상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믿음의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자신의 노력으로 성공을 거두었다는 영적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주님의 음성에 경청하도록 저희를 품어주시옵소서. 저희들 지쳐있을 때 주님께 조용히 나아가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쉼을 얻는 저희 믿음의 가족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 도마동교회 성도들 모두 사랑으로 하나 되어 주님을 마음 가운데 모시어 크게 영적으로 성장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쉼을 주시기를 좋아하시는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도록 저희와 함께해 주시옵기만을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